안녕하세요, 작은개발자입니다. 오늘은 해외 개발자 취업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개발을 배우는 분들 중에서는 나중에 해외에서 개발을 하고 싶다고 이야기하는 분들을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습니다. 개발 능력만 있다면 해외에서 일을 하는 것이 더 좋은 경험을 하고 연봉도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특히 미국에서 일하는 것을 동경해왔고 이런 꿈을 꾸고 있는 사람을 발견할 때마다 꼭 미국에서 한 번쯤은 개발자로 일해보라고 응원을 해드렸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환경이 많이 좋아졌지만 아무래도 오랫동안 만들어진 전문성과 그 시스템은 미국을 따라가려면 한 백 년도 더 걸릴 것 같거든요. 하지만 아무리 좋아도 내가 갈 수 없다면 소용이 없겠죠. 해외 취업에 대한 이야기를 언제나 해보고 싶었는데 제가 알고 있는 정보는 오래된 정보라서 많은 이야기를 하기 어려웠습니다. 해외 취업이란 게 현지 분위기나 비자 관련 정책들이 언제나 바뀌기 때문에 해외 취업을 할 수 있는 방법이나 가능성이 계속 변하게 됩니다. 그러던 도중 언젠가 알게 된 페이스북 개발자 해외 취업 그룹에서 좋은 글을 발견하게 됩니다. 정기 모임을 통해 질문과 답변이 정리된 글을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지금 해외에서 일하고 계신 분들, 이제 막 정보를 찾는 분들이 모여서 현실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개발자분들이 참 좋은 것 같아요. 분명 해외에 나가서 일을 하기까지 정보도 찾기 어려워 직접 고생을 하면서 얻은 경험들일 텐데 이렇게 나눠줍니다. 오픈소스 프로젝트처럼요. 내가 한 고생을 다른 사람은 덜 하길 바라는 선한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질문과 답변을 각색해서 케이스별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에서 일을 하려면 어떤 것을 준비해야 하나요? 인터뷰를 잘 해내야 되기 때문에 영어를 마스터할 마음을 먹어야 하고 LeetCode에 있는 초중급 문제는 풀 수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Glassdoor와 같은 채용 리뷰 사이트에서 인터뷰에 자주 묻는 질문들을 모아서 준비를 해야 합니다. 한국에서도 채용 면접을 할 때 코딩이나 테크니컬 인터뷰를 보는데 한국과 크게 다르지는 않은 것 같아요. 단지 이것을 모두 영어를 해야 된다는 큰 어려움이 있네요. 미국에 있는 회사에 바로 취업하는 것이 가능할까요? 미국에 있는 회사에 취업을 하는 것은 다른 나라들보다는 훨씬 어려운 것 같아요. 인터뷰 준비를 모두 다 끝마쳤다 하더라도 영주권이 없는 지원자에게 비자를 제공해 줄 수 있는 회사를 찾는 것도 어렵고, 그런 회사를 찾았다고 한들 일 년에 취업 비자가 발급되는 수는 한정되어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준비된 지원자라 해도 칠십 퍼센트는 비자를 받지 못하고 탈락한다고 합니다. 정말 어려운 일이 세 번에 겹쳐 일어나는 거예요. 이거를 곱해보면 우리나라에서 취업하는 것에 비해 미국에서 취업하는 것은 백 배는 더 어렵다고 생각이 듭니다. 미국으로 취업하는 더 쉬운 방법은 없을까요? 다른 방법이 있기는 합니다. 비자를 얻는 것이 어려운데 이것을 완전히 운에 맡기기보다는 좀 더 돌아가지만 보다 안전하게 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다른 방법이지 쉬운 방법이라고는 말하기 어려워 보여요. 첫 번째, 오랜 기간 동안 검증되고 모두가 추천하는 방법은 역시 미국에서 대학교를 다니는 겁니다.
석사를 다니고 나면 학력도 높아지고 오피티로 삼 년 동안 취업 비자 없이 일을 할 수 있고 일할 수 있는 비자를 받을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시간과 돈을 많이 필요로 하는 방법 같아요. 두 번째는 종종 우리나라에서 채용을 하는 아마존과 같은 회사에 들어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직접 해외에서 채용을 하러 한국에 오기도 하고 한국에서 외국계 회사에 다니다가 해외로 나갈 수 있는 기회를 얻기도 합니다. 요즘은 직접 채용하러 잘 안 오는 것 같기는 한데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에서 네이버나 카카오 정도 다니는 사람들이 이런 채용 루트를 통해 북미로 취업하신 분들을 여럿 볼 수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저는 몰랐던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엔아이더블유, National Interest Waiver라고 고학력자 독립 이민이라는 것이 있답니다. 국가의 이익을 위해서 예외적으로 비자를 발급해 주는 거예요. 높은 학력이나 논문, 큰 회사에서의 성공적인 프로젝트를 한 이력이 있다면 영주권을 먼저 얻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꼭 어떤 조건이 필수로 있어야 되는 것은 아니고 내가 이렇게 필요한 사람이다. 변호사를 선임해서 잘 설득을 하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문턱이 높아 보이기는 하지만 저명한 과학자나 사업가, 연예인이 아니라 개발자도 기술로 이런 자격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은 신기한 일이에요. 미국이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 개발자가 되는 것은 쉬울까요? 미국보다는 쉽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캐나다나 싱가포르, 호주 같은 이런 영어권 나라에서도 개발자를 뽑지만 미국과 같은 이런 사악한 비자 제한이 있지는 않습니다. 미국에만 이런 제한이 강하다는 것은 미국이 그만큼 좋은 곳이기도 하고 가고 싶은 사람이 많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해외 생활을 해보고 싶고 더 넓은 곳에서 다양한 경험을 하고 싶은 거라면 다른 나라로 나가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관련 학과를 전공하였고 이력이 있다면 회사에 직접 지원할 수도 있고 그렇게 인터뷰에 통과를 한다면 바로 취업이 가능합니다. 개발자가 아니더라도 디자이너도 이렇게 해외에 나간 분들을 알고 있어요. 원격 근무로 해외 회사에서 일할 수 있을까요? 코로나로 원격 근무에 대한 이해가 높아지면서 해외 회사에서 원격으로 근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불가능하지 않고 그렇게 일하는 사람들이 한국에도 있기는 하지만 일하는 것 자체가 쉽지는 않다라고 해요. 시차가 잘 맞지 않기 때문에 생활 리듬이 망가지기가 쉽습니다. 줌 미팅에도 참가해야 되고 일정도 해외에 맞춰야 하니까요. 직접 얼굴을 보고 물어보고 문화를 배워나가는 게 중요한데 아무래도 원격으로 하면 적응의 어려움이 더 클 것으로 보입니다. 실리콘밸리와 같은 페이나 혜택도 있지 않을 거고요. 장점이 떨어지게 돼요. 나이가 해외 취업에 걸림돌이 될까요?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와는 다르게 나이에 대한 거부감이 없는 것으로 보여요. 사십 대가 넘는 나이에도 해외에 취업한 분들이 여럿이 있고 나이 때문에 불이익을 받았던 경우는 없다라고 합니다. 나이가 많다면 그만큼 이력과 기술을 가지고 있을 것이고 영어만 잘할 수 있다면 대학을 이제 막 졸업한 젊은 지원자보다도 더 나을 수 있어요. 아무래도 나이가 있을수록 적응이 힘들고 가족들도 새로운 환경을 받아들여야 하니까 이 점은 어려움일 것 같습니다. 해외 취업은 꿈도 꾸지 말아야 할까요?
이 그룹은 분명히 개발자 해외 취업 그룹이었는데 답변 내용들을 보면 해외 취업, 특히 미국으로의 해외 취업은 정말로 어렵고 불가능한 레벨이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나이를 더 먹더라도 능력을 만들고 가면 가기가 더 쉬워질 수 있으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것과 할 수 있는 것을 잘 고민해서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야지 해외 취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분명히 해외에서 꼭 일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고 해외에서 수년 동안 자리 잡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체질이 해외가 맞는 사람들은 모두 중산층 이상의 삶을 살고 있고 한국에서보다 더 행복하게 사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새로운 도전을 하고 더 넓은 세상에서 개발자 생활에 정점을 찍어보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페이스북 해외 개발자 그룹의 링크는 댓글로 달아두겠습니다. 기존에 작성되어 있는 글들만 봐도 많은 양의 정보가 있으니까요. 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룹에 가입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작은 개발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